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눈으로 봐도 쉽고 몸으로 다 따라하면 더 쉬운 동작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걸어주실게요. 네. 자, 무릎 한번 가볍게 올려주시고. 네, 좋습니다. 네, 두 번 시도. 한 번, 한 번. 자, 크로스에서 좋습니다. 자, 뒷모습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네. 하나. 자, 크로스. 후이. 자, 밀면서 중심. 네, 다시 갑니다. 두 번. 네. 자, 한쪽 팔. 두 번. 한 번, 한 번, 두 번. 자, 크로스 포인트. 네, 좋습니다. 자, 잠시 한번 쉬어볼게요. 자, 무릎. 하나. 네, 다시. 팔을 한번 크게 돌려보실까요? 후. 네, 그대로 무릎 올려서 허벅지 운동 한번 해볼게요. 자, 다시 한번 가볍게 갈 겁니다. 네, 두 번. 네, 좋습니다. 하나. 자, 크로스 포인트. 하나. 자, 중심 잡고. 자, 다시 한번. 두 번. 네, 팔을 좀 한번 움직여 볼까요? 두 번. 한 번, 한 번. 자, 크로스. 네, 좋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갈게요. 하나, 두 번. 한 번, 한 번, 두 번. 크로스. 네, 정말 쉽죠? 네, 좋습니다. 자, 무릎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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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차게. 하나, 둘.
후, <laughs> 정말 쉽죠? 자, 여러분들 어, 제가 설명 한번 가볍게 한번 드리고 또 한번 해볼게요. 어려운 건 없죠? 그냥 한 번씩 하고 두 번 이동하고, 그렇죠? 한 번 이동하고 두 번. 그 다음에 크로스에서 놓고 디뎌 나갈 거예요. 디뎌 나가고 디뎌 나가고 디뎌 나가고 발 한쪽 중심으로 잡아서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방향을 뒤로 다 바라볼게요. 자, 갑니다. 후. 자, 오른발 쭉, 하나. 네. 한 번 더. 하나, 둘. 자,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함께 해보실게요. 좋습니다. 자, 팔을 한번 이용할게요. 하나, 둘, 하나. 자, 팔을 한번 밀고, 후, 접었다 밀고, 휘, 다시 두 번. 자, 팔을 한번 움직여 줄게요. 자, 팔 펴고, 펴고, 접었다 펴고, 후. 네, 좋습니다. 자, 팔을 크로스에서 한번 돌려볼 거고요. 자, 앞을 바라보실게요. 네, 하나. 자, 한 번 더. 후. 자, 팔을 한번 팔자로 한번 돌려볼까요? 그래서 어깨 운동까지 할 수 있도록. 네, 하나, 둘. 좋습니다. 자, 다시 두 번. 하나. 자, 다리 한번 크로스. 두 번. 접었다 펴고. 네. 자, 팔. 두 번. 하나, 둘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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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네, 좋습니다. 하나. 네. 자, 삼 초 쉬어보겠습니다. 자, 무릎 한번 또 올릴까요? 무릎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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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후, 네. <laughs> 좋습니다. 정말 쉽죠? 여러분들 이거 뭐 따라할 수 있겠죠? 계속 스텝을 좀 많이 연습했기 때문에 어려운 거 하나는 크로스에서 포인하는 거. 뭐 이것도 뭐 몇 번 하시다 보면 아실 거고요. 이게 너무 어렵다 그러면 걸어두시면 되시고요. 몸의 동작을 좀 더 많이 할수록 다른 근육이 또 많이 움직이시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방향 바꾸는 거 중요합니다. 공간감을 좀 늘리기 위해서 방향을 한번 바꿔서 한번 해봤고요. 여러분들 요 시간도 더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실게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